평범한 주부지만 괜찮아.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미술치료. 저는 두 아이를 키우는 아이의 엄마이자 평범한 주부예요. 처음에는 미술치료사가 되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요. 물론 미술을 전공했지만 그림을 그리는 취미도 없었고 과제나 일을 할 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래서 저는 미술에 소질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지인들도 미대 나온지 모르고 너무 평범한 동네 아줌마로 살다가 아이를 낳고 난 뒤 일이었어요. 나와는 너무 다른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 아이를 보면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나와도 다르지만 다른 친구들과도 너무 다르고 편안하게 아이의 성장을 기뻐하며 즐겁게 키우기 힘들었어요. 저 아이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할까? 머리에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을까? 이런 답을 알 수 없는 고민들과 힘든 육아로 많이 우울할 때 미술치료를 알게 되었지요. 그렇게 내가 낳은 아이니 책임을 다하기 위해, 후회하지 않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살기 위해 나 아니면 누가 속마음을 알아줄까 싶어 시작했던 것이 지금은 미술로 마음을 이야기하는 미술치료사가 되었답니다. 미술치료하면서 많은 것들이 달라졌어요. 마음이 변하니 세상이 달라지더라고요. 슬프거나 괴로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도도 하게 되었고 그렇게 조금씩 변하는 내 모습을 보게 되었지요. 슬프거나 괴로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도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씩 변하는 내 모습을 보게 되었지요. 요즘은 제가 조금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구나 라고 웃으며 옛날의 나를 반성하기도 한답니다. 사실 사람이 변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요. 물론 저도 훌륭하거나 멋진 사람이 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 조금은 유머 있고 조금은 여유 있으며 무엇보다도 먹구름 뒤에 밝은 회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깊이 나누거나 큰 도움을 드리는 게 힘들지만 한번 해봄이 변화의 시작이길 바라며 작지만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요.